기그기 TV의 선율입니다.
미국 정부는 화이자 백신
네, 지금 MC 소율님이 조금 말을 안 할 거거든요. 말할 거예요? 네, 그러면 빠지시고요. 그러면 말을 하세요. 제발. 네, 저 혼자 찍을 거고요. 그러면 제발 만만하지 말고 그 한국말 할 줄 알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네, 오늘
저는 오늘 일본말만 쓸 겁니다.
네.
일본은 자꾸 막 이러거든요.
네. 네, 그러면 빠지시고요.
아, 한국말 할게요.
우리는 우리는 한국어잖아요. 세종대왕이 만든 한국어. 네, 근데 있잖아요. 오늘의 영상은 오늘 해피 크리스마스, 오늘 크리스마스잖아요.
크리스마스 이브.
네, 이브니까 네, 화이트 크리스마스여야 하는데 아까 지금 보세요.
눈은 안 와요, 눈이.
아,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눈이 안 오거든요.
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네.
오늘은 여기 크리스마스 나가서 안 찍고 헐 대박! 좋다.
네, 오늘은 연습해 볼 겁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화이트데이 때 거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려줄게요.
네. 저 오늘 특별히
자, 여기 일단 올라오세요. 잘 안 보이니까. 여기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네, 네. 자, 여기 요가실입니다.
네, 여기에서 한번 춤을 춰볼게요.
근데 잠깐만요. 기그씨 엄청 많아요, 춤. 이번에는 우리가 방방이 타볼게요. 여기는 지구 뭐 하시는 거? 저기 외계인이 온다. 자, 이번에는 우리 영화를 찍어볼게요. 지구 저기에서 영화 HB.
아니요.
저기 아니 저기 외계인이 온다.
아닙니다.
아니 도망친다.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네, 왜,
잠깐만요. 잠깐만요, MC 소연님.
왜요?
이거 아니고 있잖아요.
왜요?
영화 내용이 바람남. 너 오빠가 네가 감히 바람을 펴 하고 이렇게 살짝 툭 할 테니까 너가 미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오빠가 이렇게 할 때 왁 하고 쓰러지는 장면입니다.
<laughs>
네가 감히 바람을 펴?
미안. 아니, 기그이 씨, 여기를 치는 게 아니야. 여기를 쳐서 여기 쓰러지는 거잖아.
아, 그래? 다시. 어디요?
여기 손. 여기 갈 때 여기 손 이렇게. 알지? 다시.
네가 감히 바람을 펴?
미안해. 아! 네, 이번엔 진짜 영화를 찍어볼게요. 우리가 우주에 왔다. 우리가 우주에 왔다. 해, 바다. 네네.
우리 지구를 정복 이 내용입니다. 우리 지구를 정복하다니 우리는 지구
아니, 오빠 떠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 뛰어야 돼.
우리 지금 방범대가 지키겠다. 훗. 그 다음에 너가 제가 훗 이럴 때 보이게 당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지구는 우리 방범수호대가 지킨다. 엽. 아, 너는 얍. 오빠가 엽 할 때 너는 얍 이래야지. 우리는 지구를 지키겠다. 엽.
야!
엽.
야!
<laughs> 네.
아니, 이제 2부입니다. 이게, 아, 빨리 오세요.
네.
이번에는 오빠가 이렇게 떠서 저기 외계인이 온다 해서 우리가 물리치는 장면입니다.
저기 외계인이다. 우리는 지구를 지키는 방범수호대. 얍. 아니, 엽.
얍.
야.
야! 자, 이번 3부입니다. 여기에서 어떤 외계인이 우리를 공격하니까 우리 둘 다 쓰러져서 우리가 여기 떠있는 장면.
우와!
아! 저, 오빠 쓰러져야지. 이제 뛰는 장면입니다. 4부.
역전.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지구인데 지구가 병원당하고 있다.
네.
캡틴 아메리카가 지키고 있는 것 같다. 원래 우리도 여기 서 있어야 돼. 우리도 같이.
빠빠빠빠.
저는 기그인.
네, 이제 우리
잠시만요. 잠시만요.